네, 사 번 슬라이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일단 제목을 입력하겠습니다. 이 자전거의 종류. 네. 음, 그 다음에 여기서 예, 또 어, 표삽입 하겠습니다. 표삽입. 예, 표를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행 삼 열, 열의 개수가 삼이네요. 예, 행의 개수가 육이네요. 탭하고 육 입력하겠습니다. 엔터 하고요. 예, 그 다음에 예, 좌우측 그 표를 조절할게요. 예, 아래쪽을 눌러서 살짝 더 확대해서 예, 페이지 위에까지. 그리고 예, 음, 위에서 눌러서 이쪽에서 예, 한 칸 정도 아래, 예, 이 정도 두 칸 반, 위에서 한 칸 반, 앞에서 두 칸 반 정도, 예, 음, 어, 예, 이 정도 하고요. 두 칸 반, 예, 한 칸 반 정도, 예, 이 정도 할게요. 자, 그리고요, 음, 어, 스타일 선택, 스타일형을 선택해서 저는, 예, 강조 일, 이, 예, 이 테마 스타일에서, 예, 테마 스타일에서, 예, 강조 일 번, 예, 예, 강조 일 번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머리글행, 줄무늬행을 해제하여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굴림 십팔 퍼센트 가로 가운데 수직 중간 설정하겠습니다. 여기서 예, 굴림 하고 탭 십팔 포인트, 예, 가로 가운데, 예, 가로 가운데 하고요. 예, 수직으로 중간 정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용도에서 여기에 두 번째 두 개 어떻게 합치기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합치기. 그 다음에 또 어디가, 예, 다 됐을까요? 예, 예, 다 되는 것 같아요. 빠질 수도 있지만. 그 다음에는 예, 예, 종류 일단 입력하겠습니다. 예. 산악 자전거 탭 오프 오프 로드 산악 지형에 산악 지형의 유리, 예, 탭 다운, 예, 다운힐, 예. 다음에 빠른 속도에 속도에서 제어 탭, 음, 사이클 탭, 뭐죠? 사이클 경기 스포츠 탭 스피드, 음, 장거리의 유리 비엠엑스 익스트림, 음, 음, 비엠엑스 익스트림의 드림 익스트림 묘기. 어, 외라가 굉장히 많네요. 탭 회전 회전, 점프, 공중 동작, 도심형 도로주행, 일반적이고 대중, 중접, 대, 접이식, 타교통수단과 연계. 어, 접을 수 있어 이동용이, 어, 이런 거죠. 어, 다음 약간의 오타도 있을 수 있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요. 자, 여기 도형을 보면은 삽입에서 예, 도형이 어떤 건가요? 예, 양쪽 머리 쪽에 예, 요거죠. 예, 그러면 여기 그려볼까요? 예, 여기까지 그리겠습니다. 한 개, 음, 두 개, 세 개, 예, 됐습니다. 다음, 예, 삼각형. 음, 음, 예. 자, 그 다음에 삼각형을 그리겠습니다. 예, 삽입해서 삼각형, 음, 어디 있나요? 예. 음, 여기 있네요. 음, 여기까지. 예. 이것도 아, 색깔을 넣고 할 걸 그랬습니다. 하나, 둘, 셋 해서 예. 음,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텍스트 편집 종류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용도 하겠습니다. 용도. 여기는 특징 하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쪽에는 예, 한번 그려보지요. 자, 삽입에서 도형, 예, 어떤 도형일까요? 음흠, 이걸까요? 아, 둥근 건가요? 예, 둥근 것 같아요. 예. 음, 어디까지일까요? 비엠엑스까지요? 예. 약간 좀 더 동그랬으면 좋겠으면 요거 이렇게 표시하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예, 도형에서 어, 채우기죠. 예, 그라데이션이에요. 그리고 아래쪽이었습니다. 예, 아래쪽. 어, 선형 아래, 예, 이쪽입니다. 자, 그리고요, 예, 컨트롤 누르고 복사하겠습니다. 됐을까요? 그리고 얘는 줄여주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어? 예, 복사가 됐네요. 복사가 되면 안 되죠. 예, 비엠엑스까지. 뭐 색깔을 다르게 해도 되지만 그냥 써도 됩니다. 음, 여기서 그냥 전문용, 용, 예. 그 다음에 여기는 일반용, 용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다 됐나요? 음, 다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 번 슬라이드 작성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